샬롬, 사랑하는 염천교회 다음 세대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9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하시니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유대 사람들은 로마에 많은 세금을 내야 했어요. 그래서 세금을 걷어 로마에 보내는 일을 세리들이 담당했는데 삭개오는 그 세리들 중에서도 반장과도 같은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리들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둘 때 많은 돈을 걷어서 일부는 로마의 세금으로 또 일부는 자신의 부를 축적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세리를 더럽고 추한 죄인으로 여겼어요. 아마 세리장인 삭개오는 더한 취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러 달려갔지만 키가 작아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자신의 옆에 있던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먼저 불러주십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겠다. 삭개오는 그 마을에서 죄인으로 취급받던 사람인데 무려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가겠다고 하시니 정말 기뻤어요. 반대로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저런 사람과 어울리시지? 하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나는 왜 지금까지 돈에만 욕심을 냈지? 하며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제 수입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거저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을 속인 일이 있으면 그 피해액을 4배로 보상하겠습니다. 그렇게 삭개오는 세리장이라는 위치, 많은 돈, 좋은 집이 최고라고 여기던 옛 사람에서 예수님을 아는 또 예수님을 믿는 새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오늘 너는 구원받았다. 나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온 것이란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바로 우리를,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의 자격이나 노력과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달라졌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나의 생각대로 살고 있나요? 아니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고 계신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결정이 우리의 생각이 아닌 말씀으로 이루어져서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모든 염천교회 다음 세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때로는 세상의 기준과 나의 생각대로 살았던 날들을 회개하며 또 예수님을 만나 거듭난 삭개오의 모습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사순절 아홉째 날 Reborn 새 반죽 되기 말씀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